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빠르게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이일 오전 열 시 사십 분에 하는 애리조나 대 밀워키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애리조나는 지금까지 사십삼 번의 경기를 해서 스물세 번의 승리와 열여덟 번의 패배를 기록하며 오십삼 점 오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홈에서는 스물한 번의 경기를 해서 열두 번의 승리와 아홉 번의 패배를 기록하며 오십칠 점 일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서른아홉 번의 경기가 있었는데 열아홉 번의 승리와 열여덟 번의 패배를 하면서 사십팔 점 칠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 원정에서는 열여덟 번의 경기에서 팔 승 구 패를 기록하며 사십사 점 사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애리조나의 메릴 켈리가 선발 투수로 나오게 됐습니다. 자, 한번 이천이십삼 년도 시즌에 한 번의 경기 나와서 패배를 기록하고 삼 점 팔육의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고요. 이닝별 투구수는 구 점 일 개, 탈삼진은 여덟 개를 잡아내었고, 이닝별 투구, 이닝별 출루 허용률은 일 점 팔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밀워키의 코빈 번즈 선수는 한 번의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했고 구 점 육사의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고요. 이닝별 투구수는 구 점 일 개, 탈삼진은 여섯 개를 잡았고 이닝별 출루 허용률은 일 점 칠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팀의 맞대결 전적에서는 어, 애리조나가 두 번의 승리를 하였고 밀워키가 두 번의 승리를 하였고 한 번의 경기는 사 대 사로 무승부로 끝이 났었습니다. 두 팀의 최근 전적을 보면요. 애리조나는 사 연승을 기록하고 있고 다섯 번의 경기 중에 한 번의 경기만 패배를 기록했었고요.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최근 다섯 번의 경기에서 두 번의 패배를 기록했고 세 번의 승리를 기록하였습니다. 애리조나는 핸디캡에서도 네 번의, 어, 네 번의 경기에서 승리를 기록하였고 한 번의 경기만 패배를 하였고요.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의 승리와 세 번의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은 성공을 했었지만 세 번을 실패를 썼다고 방금 말씀드렸고, 자, 오늘과 같은 언더 오버 기준점에서는 애리조나는 두 번의 경기가 오버였고요. 세 번의 경기는 언더, 그리고 밀워키는 전부 언더를 기록했습니다.
자, 애리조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발은 메릴 켈리입니다. 잭 갤런의 부활투를 앞세워 사 연승 가도를 달린 애리조나는 메릴 켈리가 시즌 첫 승 도전에 나서게 됐습니다. 매, 어, 여기 조금 잘렸는데요. 칠 일 다저스와 홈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켈리는 금년 구 점 일 이닝 팔 볼넷으로 제구력에 심대한 문제를 겪고 있는 중입니다. 작년 밀워키를 상대로 홈과 원정 도합 십삼 이닝 일 실점으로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결국 제구가 얼마나 잡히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웨이드 마일리를 무너뜨리면서 크리스티안 워커의 이 점 홈런 포함 삼 점을 득점한 애리조나의 타선은 낮 경기에 비해서 야간 경기의 타력은 조금 떨어지는 편입니다. 승리하긴 했어도 십 타수 일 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조정이 필요합니다. 이 이닝을 퍼펙트로 막아낸 불펜은 맥커프와 차피는 서로의 보직 교환이 득이, 득이 된 모습입니다. 자, 밀워키는 선발 코빈 번즈 선수입니다. 타선의 부진이 완패로 이어진 밀워키는 코빈 번즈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하게 됐습니다. 육 일 메츠와 홈경기에서 사 점 일 이닝 칠 안타 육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번즈는 이번 시즌 출발이 대단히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게다가 투수에게 불리한 애리조나 원정이라는 점에서 부활이 쉽지 않을 듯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갤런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히면서 삼 안타 무득점 완봉패를 당한 밀워키의 타선은 단타 세 개로 끝난 하루가 참 아쉬울 듯 합니다. 스피드 야구를 하고 싶어도 나가야 한다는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불펜의 삼 이닝 무실점은 그나마 긍정적입니다. 자, 최종 정리를 해드리면요. 애리조나의 기세가 무섭습니다. 이번 경기의 상대 투수가 번즈이긴 하지만 번즈의 시즌 스타트를 고려한다면 충분히 해볼만하고 번즈는 작년 애리조나 원정에서 오 점 이 이닝 오 실점으로 부진했습니다. 물론 켈리의 투구는 작년에 비해서 떨어지긴 해도 밀워키의 타선 역시 원정에선 기대가 되지 않습니다. 홈의 이점을 가진 애리조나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종 픽은 가족방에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고요. 가족방에서는 엠엘비 픽뿐만이 아니고 국내 경기나 해외 축구 경기 픽도 다른 패널분들과 함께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미니게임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이픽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고배당 적중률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수익방 문의 링크는 영상 댓글에 고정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